안녕하십니까, 제우입니다. 네, 오늘 네, 새로운 콘텐츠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드코어 야생은 이제 접고 새로운 야생을 하게, 새로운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 네, 네, 건축을 할 건데요. 방금 전 보셨듯이 이 상자 안에는 건축 재료들이 들어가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죠. 먼저 입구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에는 아 먼저 일 층 일 층을 만들어 줄 건데 다섯 칸을 해주세요. 여기에다가 아 여섯 칸 여섯 칸을 해주시고 문을 앞에다가 두 개를 달아주시고 시프트 하나 이렇게. 그 후에 여기로 어, 마음대로 가주시면 되는데 저는 다섯 칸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옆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 후에 여기 부분 있죠. 여기 앞에를 어, 자, 그리고 여기도 한 칸을 올려주시는데 규칙을 해주시면 좋아요. 저는 그냥 아예 여기를 이렇게 해버릴 거예요. 그 후에 유리를 설치합니다. 여기도 반대편이랑 똑같이 설치. 그리고 한 칸을 띄고 한 칸 위로, 네, 여기 만들었던 곳 있죠? 그쪽 위로 또 한 줄을 설치하시고요. 어디까지 설치하시냐? 여기 이, 이 기둥 위까지 설치를 해주세요. 네, 그 후에 앞으로 와가지고 이거를 위아래로 설치를 해주시는데 여기에선 뭐든 돼요. 이렇게 울타리를 해도 되는데 저는 좀 유리로 하겠습니다. 어, 사생활 침해. 응. 사생활 침해가 잘 되는 집이긴 한데, 네. 반대편도 비슷하게 만들어줍니다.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네, 여기까지는 뭐 일 층은 마음대로 만드셔도 돼요. 그런데 이 층에서 집중을 하면 되기 때문에 편집하겠습니다. 편집. 네, 어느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여기는 아직 설치를 안 한 상태예요. 왜냐하면 네, 여기는 앞으로 네, 여기에다가 정사각형을 만들어 주시고 그 후에 한 칸 앞으로 띄워주세요. 네, 이렇게요. 그리고 옆에도 설치. 그 후에 이제 가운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는 벽이라고 칩니다. 여기는 벽이라고 쳐서 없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벽이고요. 했을 때 여기에다가 이렇게 사각형을 해주시고 그 후에 이렇게 하나 설치 하나 한 다음에 쭉 올라가세요. 하나 설치 해주시면 되죠. 아이고. 만약에 높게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은 조금 더 올리면 되고요. 여기는, 아, 여기는, 네. 여기는 이거를 이렇게 올리, 여기 이 기둥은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은 제거를 해주시든지 하면 되는데 이 부분은 창고로 쓰든지 하면 됩니다. 그 후에 벽을 여기까지 올려주세요. 네, 여기는 창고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밤에는 어두울 것 같기 때문에 횃불을 어, 마음대로 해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올라갈 수가 없으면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고 여기 바닥은 마음대로 해주시면 돼요. 이 층이 제일 중요해요. 일 층은 뭐 그냥, 어, 베란다? 테라스? 같은 느낌으로 두고요. 아우, 잠시만. 이렇게.
근데 이 층은 조금 구, 아 뭐냐 주거구역, 주거, 주거층? 어쨌든 어, 사람이 살만한 곳이에요. 여기에는 좀 사생활 침해가 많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위로 올라와가지고 여기 딱 이 지역을, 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여기 또, 어, 뭐 유리도 마음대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게 여기, 여기는 또, 어, 어린아이들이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막아주도록 하죠. 그리고 이거 기둥은 기둥을 할지 되게 기둥 올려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저는 어, 여기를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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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왜 여기도 올려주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아래에 보면 제가, 아, 잠시만요. 여기까지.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이 공간을 하나, 둘, 셋, 넷, 어쨌든 몇 칸 나와주세요. 네 칸 정도 나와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나오면 또 멋이 없어요. 정사각형으로 하는 게 제일 좋고, 이거는 울타리로 하든지 뭘로 하든지 아무거나 하면 좋아요. 네, 그 후에 여기에는 이거를 기둥을 박아줍니다. 네. 이러면 여기 앞에서는 어떤 게 보이냐? 이런 게 보여요. 네. 그러면 여기는 view가 되게 안 좋겠네요. 어허. 네. 그 후에는 뭐 똑같습니다. 네, 편집을 해서 다 만들어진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편집. 네, 인테리어를 다 끝낸 상황입니다. 네, 먼저 일 층은 인테리어를 아예 안 했습니다. 여기 뭐, 아, 상자방은 또 안 했고요. 네, 여기는 뭐 그냥 view만 관람하는 그런 곳이고요. 위에를 인테리어 했어요. 자, 여기에 이렇게 상자들이 있고요. 이렇게 작업대, 이게 왜인지 모르겠는데 몰라, 이게 버그예요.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이렇게 앉아가지고 연필로 슥싹슥싹 해가지고 어, 책이네. 오. 네. 베란다는 인테리어를 하는 방법이 진짜 좋은 방법이 있는데 거의 모두 분이 다 아시는 방법이기 때문에 같이 해보려고 해요. 네. 일반적으로 해변가 인테리어 같은 건데요. 어, 먼저 엽. 이거요. 그냥 이겁니다. 네. 진짜 진짜 간단하고 진짜 쉬운 그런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는 막아주도록 할게요. 네. 이게 밤 풍경이 궁금하거든요. 어, 밤, 아, 어, 아니야. 밤 풍경을 볼게요. 생선날일 거고요. 자, 한번 해봅시다. 밤 풍경. 시간을 밤. 하나, 둘, 셋, 오. 아늑하진 않아요. 네. 여기에서, 아이고, 근데 이거 몬스터들한테는 되게 위험해요. 몬스터 오면 와 하면서 위로. 아, 맞다. 침대를 안 뒀군요. 침대도 두고 갈게요. 샤워실이랑 그런 것도 다 안 뒀네. 어. 아, 이게 공간이 되게 좁아요. 원룸이네, 원룸. 아, 그. 어, 여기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하고 잡니다. 네, 이렇게 해줬고요. 네, 다음 어느 정도로 이 도시를 꾸며서 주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